일곱 시 사십오 분? 아, 오늘 그것도 있단 말이에요. 그 바꾸기로 결심한 이유 중 하나가 오늘 코니파짱 생일이라는. <laughs> 코니파 그 생일이어갖고 오늘 밤에 한대 그 잡담 방송? 그래갖고 아까 디스코드 했는데 아직 언제 할지는 모르겠다고 그래갖고 근데 밤 늦게 할 것 같다 그래갖고
생각해보니 아홉 시가 좋은 것 같아요. 화면 흔들리나요?
나 그냥 자지 말까? 나 그냥 나 그냥 여기서 그냥 밤새 쉬는 사이가 뭐고 그냥 냅다 버려. 일주일 후에 하자 우리. 나 안돼, 오늘 도, 도저히 못 자겠다. <laughs> 그냥 이럴 거면은 그냥 일주일 뒤에 하자 우리. <laughs> 아, 어떡해. 아, 역시 아홉 시인가 근데? 아, 진짜 어떡하지? 아, 근데 백 명한테 물어, 물어, 아니, 백 명, 백 명한테 물어봐서 일 번이면은 그게 맞는 거겠지? 아, 아유. <laughs> 아, 어떡해. 못 정하겠어. 맞아, 다수결인데. 다만 너네들 봇 아니지? 백 명이, 정말 백 명이 있는 거 맞죠? 요즘 트위치에 봇이 출연한다는 소리가 있어. 빨리 너네 채팅 쳐봐. 백 명의 화력인가 보게. 안 그러면 나 아홉 시로 해야겠다. 음. 어, 아닌데? 한, 몇, 한 이십 명 있는 것 같은데? 이상하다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어, 야, 잠깐만. 나 심, 심각해졌어, 지금. 심, 심각해요, 지금. 음, 음. 아, 한 삼십 명, 이십 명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?
그, 그래요. 아하, 오. 사, 사십 명 정도? 그래. 다 자는 거라 가지고 방송 킨지, 방송 킨지 한 십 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잔다고? 뭐야, 인간 수면제야 뭐야. <laughs> 하긴 시간이라 그렇지. 그렇긴 해. 그래 그래. 팔랑팔랑. <laughs> 시간이 시간이 그치. 아, 라디오. 왜 지금 시간에 출근한다고요? 진짜 고생이 많다 프로아들. 다 로아를 먹어 살리려고 그러는 거죠? 빨리 자요. 자고 일어나면 몇 시인지 정해는 줬겠지. 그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. <laughs> 미안 얘들아. 그 오늘은 못 정하겠어서 역시 내일도 프라아들 다 메말라가는 소리. 아, 어떡해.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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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다 나 일 분만 명상 좀 할게요.
이러다가 나중엔 방송 일정도 투표로 정하겠네.
<laughs> 아! 아니 너네들을 위해서잖아요. 아니 나 혼자 방송하는 거면은 뭐, 뭐 하라 그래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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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언제든 지금 당장 공개할 수도 있어. 그게 아니잖아요? 다 프로아들을 생각해서 이런 거지. 물론 우주의 계시도 있었어. 근데 그 약간의 조언도 있었고 뭐 이런저런 <laughs> 아, 어떡하지? 아... <laughs> <clears throat> 그.
다섯 시도 좋은 것 같고 일곱 시도 좋은 것 같고 아니다. 아홉 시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이 모르겠다. 잠이나 자야지.
아, 그럼 어떡해. <laughs> 아, 너네 자러 가라고요. 너네 자러 가. 누가 오래? 너 가면 비밀 얘기. 나는 강연도 없다. 그, 그래. 다 나가.